안녕하세요. 계속되는 예, 재밌수업 시간입니다. 여러분들 사회가 조금 재미있어지고 있으신가요? 자, 여러분들 오늘은 인권의 침해 및 구제 이제 두 번째 시간입니다. 저번에 이제 전 시간에 어, 인권 침해에 대해서 살펴봤는데 인권 침해의 의미, 그 다음에 사례 여러분들 잘 한번 기억해 보시고요. 그러면 우리가 그런 사례만 볼 것이 아니라 그러면 그 침해된 인권을 어떻게 하면 구제받을 수 있을까를 한번 생각해 봐야 되겠죠. 그렇죠? 자, 그런 방법들에 대해서 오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학습 목표는요. 첫 번째, 인권이 침해되었을 때 국가기관에 의해 구제받을 수 있는 방법을 제시할 수 있답니다. 국가기관, 다, 상당히 다양한 종류들의 국가기관이 있는데 그 국가기관이 어떠한 이제, 어, 국민 권익을 위해서, 국민들의 인권을 위해서 활동하고 있는지 그 방법을 한번 여러분들이 제시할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자, 두 번째는 인권이 침해되었을 때 적극적으로 대응하려는 자세를 가질 수 있다. 우리들의 어떤 태도죠. 그렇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런 얘기를 해주고 싶은데, 어, 걸, 권리, 자신의 권리 위에 잠자는 자는 보호받지 못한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예, 그처럼 인권이 침해되었을 때 적극적으로 대응하려는 자세 가져보도록 할게요. 자, 침해된 인권의 구제를 돕는 기관이 총 다섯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국가인권위원회, 국민권익위원회, 언론중재위원회, 법원, 헌재 등이 있다는 겁니다. 자, 넘어가서요. 자, 전 시간에 학습한 내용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죠. 자, 인권 침해는 고정관념, 편견, 잘못된 관습, 불합리한 법과 제도 등의 영향을, 영향으로 발생한다. 자, 어때요? 여러분들? 이거, 그렇죠. 정답입니다. 자, 이런 것들에 의해서 발생한다라고 이제 전 시간에 배웠고요. 자, 이런 것들이 빨리 시정되고 개선되어야지만이 좀 더 우리가 나은 생활을 할 수 있습니다. 우리들의 인권이 보장받는 그런 사회에서 살아갈 수 있다라는 거죠. 자, 내용 정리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침해된 인권은 어떻게 구제받을 수 있을까? 자, 오늘 배울 것 중에 가장 중요한 파트입니다. 자, 국가인권위원회에서 하는, 자, 뭐 볼 건데, 뭐 처음에는 기관과 인권 구제 방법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죠. 자, 국가인권위원회, 위원회에서는 국가기관에 의한 인권 침해, 회사나 단체 등의 부당한 차별 시 진정을 제기할 수 있다고 얘기합니다. 이 진정이라는 게 국가기관의 자신의 사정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 자신의 사정을 얘기하고 어떤 조치를 취해줄 것을 희망하는 일을 진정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두 번째는 국민권익위원회가 있습니다. 자, 잘못된 법 집행으로 피해 시 고충 민원을 제기한다든지 잘못된 행정처분으로 권리침해 시 행정심판을 제기할 수 있다는 겁니다. 어, 뭐 특히 이제 그런 거 있겠죠. 뭐 잘못된 법 집행.
어, 철거촌이 아닌데 어, 뭐 행정청에서 철거 지역이라고 잘못 오인을 해서 집을 갑자기 밀어버렸다라고 한다면 그 사람 굉장히 억울하겠죠. 그렇죠? 혹은 뭐 내야 될 세금보다 국가가 실수를 해서 더 많은 세금을 냈을 시에, 이럴 경우에는 굉장히 국민의 권익을 침해당한 사례가 되겠습니다. 그럴 때는 행정심판을 제기할 수 있어요. 자, 행정심판이 어떤 거냐면, 일단은 행정심판은 어, 심판의 주체가 행정청입니다. 여러분들 이제 나중에 정치를 배울 건데, 어, 행정부, 입법부, 사법부 이렇게 나눌 건데, 행정청이 주체가 되어서 예, 내부적으로, 행정부 내부적으로 잘못한 것에 대해서 심판을 한번 내려본다는 거고요. 주체를 좀 잘 기억해 두셨으면, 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세 번째는 언론중재위원회입니다. 잘못된 언론 보도, 인권 침해 시 피해 사례를 접수하는데 뭐 그런 경우 있겠죠. 어, 여러분들 오보라고 얘기합니다. 잘못된 보도, 뭐 사실과 다른 보도를 해서 개인의 어떤 명예라든지 이런 것들을 훼손했을 시에, 훼손했을 시에 언론중재위원회에 인권 침해에 관한 피해 사례를 이제 접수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언론중재위원회에서 정정 보도를 해라고 얘기를 하죠. 정정 보도. 사실 이것도 참, 어, 실제를 보면 정정 보도를 뭐 신문사에서 하는데 대문짝만하게 그 사람의 인권을 침해하는 그런 오보를 낸 다음에 정정 보도는 그 신문사 구석에 쬐끄만하게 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실효성이 있냐 없냐 이런, 이런 걸 예, 많이 얘기를 하는데, 어, 이런 부분 좀 많이 변화돼야 되겠죠. 그렇죠? 어, 예전에 이제 좀 생각나는 게 있는데, 독일 나치 선전대장이 있었어요. 선전대장. 이름 누구냐면 괴벨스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예, 히틀러의 어떤 정말 오른팔이었죠. 선전대장 괴벨스. 이 사람이 정말 그 나치스의 어떤 만행들을 다 묻어두고 나치스가 한 선행들만 이제 언론 보도를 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처음에 이제 국민들에게 나눠준 게 뭐였냐면, 모든 국민들에게 예, 라디오를 다 보급을 해요. 라디오를 다 보급을 해서 모든 사람들에게 나치스의 선전을 이야기합니다. 예, 심지어는 여러분들이 홀로코스트라고 말 들어보셨는지 모르겠지만, 홀로코스트, 유태인 학살, 유태인들을 수용하는 수용소가 있었어요. 예, 거기서 수용했다가 어, 대량으로 학살하기도 했습니다. 근데 이제 괴벨스는 이런 나치의 만행, 유태인을 학살하고 있는 내용들에 대해서는 전혀 언론에 언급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거의 이 차 세계대전 종전이 거의 될 때쯤에 거기 이제 주요 도시 외곽 쪽에 이 나치 수용소를 이렇게 만들었는데, 나중에는 그 시체 썩는 냄새, 그러니까 바람을 타고 사람들의 이제 이제 코를 이제 인상 그 악취 때문에 많은 사람 인상을 찌푸려서 어, 냄새가 나는 곳을 찾아가 봤는데 거기 정말 아무도 모르는 곳에 예, 있, 있었다고 상상도 못할 만한 장소에 유태인 수용소가 존재했었다라는 거죠. 이 괴벨스라는 사람은 뭐 언론과 관련된 내용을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일단 잘못된 보도를 하면, 잘못된 보도를 당한 사람은 그것을 막기 위해서 수없이 많은 서류를 준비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다는 거죠. 이렇게 잘못된 보도라는 것이 상당히 어, 어떻게 보면 예, 여러분들 정말 나쁜 사례라고 얘기를 좀 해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제 법원인데요. 국가기관, 개인단체에 의한 권리 침해 시 소를 제기할 수 있습니다. 이 소를 제기할 수 있다라는 것은 어, 사실 아까 행정심판이었는데 이거는 행정재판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예, 여기는 주체가 행정청이 아니라 사법부에서 진행을 하는 것이죠. 예, 행정청에서 하는 것보다 시간도 비용도 좀 더 많이 듭니다. 왜냐하면 변호사도 선임해야 되고 어, 재판이 우리가 마음먹은 그런 기일 내에 이루어지지도 않기 때문에 예, 좀 시간이 걸린다는 좀, 좀 생각해 두시고요. 자, 헌법재판소 있습니다. 공, 공권력에 의한 기본권 침해 시 헌법소원을 청구할 수 있다는 겁니다. 뭐 예전에 어떤 사례가 있었냐면 어, 공무원 시험에 응시하는 나이를 제한해서 사람들이 어떤 기본권을 침해한 사례 등이 있었다. 이런 경우에는 헌법소원에, 헌법재판소에 헌법소원을 청구할 수 있다는 거죠. 자, 이 사례를 살펴봤고요. 자, 인권 침해의 구제를 위한 우리들의 자세, 학습 목표 두 번째였습니다. 자, 어떤 거였냐면, 자, 우리들의 태도인데요. 인권을 침해당한 사람이 적극적으로 문제 해결을 요구해야 된다. 생각나는 사자성어가 있습니다. 네 글자. 그렇죠. 결자해지라는 말이 떠오르네요. 예, 결국, 네, 침해당한 사람이 원인을 제공한 사람 혹은 뭐 그 일을 당한 사람이 적극적으로 문제 해결에 대한 의지를 가지고 있어야 된다는 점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인권 침해 문제에 적극적으로 대응하려는 자세를 가지고 여러분들, 여러분들 개인이 이제 이 인권 침해에 대한 문제 해결을 할 수 없다면 어디에다가 국가기관의 구제를 요청해야 된다는 점 기억해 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제 교과서 십구 쪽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활동인데요. 여러분, 활동은 포즈 버튼을 눌러두시고 여러분들이 활동을 하셔야 됩니다. 어, 이런 활동을 하는 게 중요한 이유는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공부는 누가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하는 거죠. 선생님이 수업을 한다고 한들 여러분들이 여러분 나름대로의 어떤 구조와 정교화 작업을 거치지 않으면 여러분들의 지식이 될 수 없습니다. 수업은 제가 하지만 수업 내용을 익히는 것은 여러분들이 하는 거예요. 알겠죠? 자, 침해당한 인권을 구제받는 방법 분석하기 첫 번째 자료 일 번입니다. 광고를 하기 전에 심의를 받아야 하나요? 라는 물음인데요. 자, 의사 A씨가 이런 현수막 광고를 내세웠습니다. 최신 수술 부작용 없음이라는 현수막 광고를 하였다. 이 광고가 의료 광고를 하기 전에 보건복지부 장관의 심의를 받아야 한다라는 의료법 제오십육 조를 위반했다는 이유로 이 사람이 갑자기 벌금을 물게 됐답니다. 억울하겠죠. 그러자 A씨, 의사 A씨 등은 의료법 제오십육 조가 헌법에 보장된 기본권을 침해한다며 헌법소원을 청구했습니다. 자, 여기서 눈치 빠른 친구들은 알 수 있습니다. 자, 법률은, 법률은 우리를, 우리들의 기본권을 침해하는 법률은 뭐에 저촉이 되면 안 될까요? 법률의 더 상위법인 헌법에 어긋나서는 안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법률이 헌법에 위배된다라고 생각한 거예요. 그래서 헌법소원을 청구했습니다. 자, 헌법재판소는 의료광고의 사전심의가 표현의 자유를 침해한다는 이유로 관련 법조항이 헌법에 어긋난다고 결정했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네요. 자, 자료 이 번 가겠습니다. 자, 임신하면 대학원에 못 다니나요? 어, 제목만 들어도 뭔가 여기서 차별의 내용이 뿜뿜 나오고 있다라는 거. 자, 한번 가보겠습니다. 대학원에 다니고 있는 B씨가 임신했답니다. 그래서 휴학을 신청했는데 땡땡대학원의 임신 출산과 관련된 별도의 휴학 제도가 없었대요. 어, 이거 큰 문제가 있네요. 자, B씨는 출산 후 육아 때문에 학업을 포기해야 했다. 와, 정말 억울하겠습니다. 그래서 B씨는 누구에게? 국가인권위원회에게 차별 바로 잡아주세요라고 얘기를 하네요. 자, 그래서 진정을 접수한 국가인권위원회가 여성의 임신, 출산, 육아를 이유로 교육시설 이용을 제한하는 것은 성별에 따른 차별 행위에 해당한다는 결정을 내렸습니다. 그래서 뭐뭐 대학원의 국가인권위원회가 시정하세요라고 얘기를 하게 된 거죠. 그래서 대학원생의 임신, 출산 및 육아, 휴가 제도가 없는 대학원의 관련 제도를 마련할 것을 권고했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질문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료 일, 이에서 침해된 인권을 구제받기 위해 이용한 국가기관과 구제 요청 방법을 각각 써보자. 자, 국가기관 자료 일, 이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자료 일은 어디에다가? 그렇죠. 헌법재판소에 구제 요청 방법을 헌법소원을 청구를 했습니다. 자, 헌법재판소는 여기 재판한다고 해서 여기를 사법부라고 얘기하시면 안 돼요. 예, 독립된 부서입니다. 입법, 행정, 사법부, 그 다음에 헌법재판소는 사법부 내에 속하는 게 아니라 헌법, 사법부와는 좀 별개의 어떤 독립된 기관이라는 거 좀 기억해 두시고요. 자, 자료 이 번의 국가기관 가겠습니다. 자, 어딜까요? 자, 그렇죠. 국가인권위원회였죠. 네, 구제 요청 방법이 있습니다. 어떤 구제 요청을 할 수 있냐?
진정서를 제출할 수 있겠죠. 자, 이렇게 봤고요. 자, 자료 일, 이에서 국가기관을 통해 구제받는 인권이 무엇인지, 기본권이 무엇인지 한번 찾아보도록 할게요. 자, 일 번 사례는 표현의 자유입니다. 좀 더 포괄적인 권리로 얘기를 하자면 자유권이고요. 자료 이 번은 차별받지 않을 권리인 평등권을 의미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넘어가서 스스로 확인하기 한번 가볼게요. 자, 국가기관에 의한 인권침해, 회사 또는 단체 등에 의한 차별을 당한 사람은 국가인권위원회에 이것을 제기할 수 있습니다. 뭐죠? 진정을 제기할 수 있습니다. 이게 쭉 이제 좀 틀어졌네요. 죄송합니다. 자, 이 번. 국가기관과 침해된 인권의 구제 방법을 옳게 연결해 보자. 자, 첫 번째, 법원은 어디로 가야 될까요? 네, 그렇죠. 법원에서 소를 제기해야 되겠죠. 법원에 소를 제기해야 됩니다. 법원에서가 아니라 법원에 소를 제기한다. 일 번은 기역으로 가야 되고요. 이 번 헌재는요, 디귿으로 가야 되겠죠. 헌법소원 청구. 국민권익위원회는 그렇죠. 고충민원을 제기해야 됩니다. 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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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결을 하면 되겠죠. 자, 삼 번에 일 번 가겠습니다. 맞으면 O, 틀리면 X. 일 번 갑니다. 국가기관은 인권을 침해당한 사람이 문제 해결을 요구하지 않더라도 침해된 인권을 항상 구제해 준다? 어떨까요? 국가기관은 여러분들 굉장히 어떻게 보면 수동적인 존재입니다. 우리들의 어떤 진정이 제기되지가 않으면 적극적으로 나서서 인권 침해에 대해서 조사를 하고 있지는 않아요. 그래서 국가기관 상당히 수동적이기 때문에 우리들은 어떻게 해야 된다? 항상 적극적인 자세와 태도로 자신의 권리를 보장받기 위해 노력해야 된다. 자, 삼 번에 이 번 갑니다. 잘못된 언론 보도로 인권을 침해당한 경우에는 언론중재위원회의 도움을 받을 수가 있겠죠. 그렇죠? 자, 이렇게 여러분들과 오늘 수업 이렇게 마무리를 했습니다. 자, 십구 페이지에 스스로 확인하기도 한번 해보시고요. 빈칸 넣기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다음 시간은 정말 중요한 파트입니다. 근로자의 권리와 노동권 침해 및 구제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도 수고했어요.